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부터 봐요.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위도우라. 어우, 저보다 더 높네요.
이 시간부로
아, 그래요?
네, 저 지금 방송 중.
오케이, 오케이.
저요? 저 방송 중인데.
그것 때문에.
공격 시작까지 30초.
안녕하세요. 저 힐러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될까요? 힐러분들이요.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아, 이래놓고 존나 못하면은 개 되는데? 근데 저희 3딜러인가요? 아, 아니구나.
아, 네. 필요 없구나.
4, 3, 2, 1.
<laughs> 나한테 왜 이미지 서치 얘기를 하고 오지?
잘 쏘시라고요. 살아있네요.
다 보조아.
나이스.
나이스. 2층 떨굴게요. 떨궜어, 떨궜어.
여기
멀리 하나.
아나 보고 있어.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아나 볼게요.
바로 정면 가요, 정면 가요, 정면 가요. 다 물었어, 정면 가.
들어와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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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라인 보조아.
받쳐줘요, 받쳐줘, 받쳐, 받쳐줘. 방벽 곧 캐지는데.
다시 가요, 다시.
전쟁은 계속된다.
디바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아, 저 디바를 좀 깨야 되는데.
디바 개피. 오른쪽 박 자리야, 오른쪽 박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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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고.
라인 부조화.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알았어. 솔져 볼게요, 솔져 볼게요.
뒤에 저 있어요, 저거 디바.
루시 볼게요, 루시 볼게요. 루시 피. 건물 안에 목표, 목표. 목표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전술적인 선택이야.
빠지네요.
아닌가 이 사람? 아까 존나 좋대던데.
누구요? 저요?
전판.
어디서 만나셨는데요?
전판 IM 레벨.
나 전판 아이언맨 맞는데?
지금 하이라이트 좋댔어.
아, 그래도 하렵도 안 보고 나왔는데? 저 방송 중이에요. 핵 아니에요. 아, 이거 유튜브에 굴리면 나와요.
2층 올라갈게요. 인사 들어갔어요.
윈스턴 부조화.
하나 피, 갔어요.
윈스턴 부조화. 개피.
라인부터, 라인부터, 상대 라인. 라인 개피.
라인 부조화. 라인 개피.
라인 짤.
늙은 개
빠질게요, 빠질게요.
저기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아, 저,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좀 앞에 간다. 궁 쓰지 말고, 궁 쓰지 말고.
야, 공할게요, 공할게요.
영광은 이렇게 지나가지.
잘해야 돼.
윈스턴 부조화.
들어가요, 들어가. 아이고, 아이고, 아, 잘못 눌렀어. 아이씨.
떴는데.
아, 죄송해요.
비빌게요, 비빌게요.
자리야 부조화.
잘했어, 잘했어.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 부조화.
앞에 볼게, 앞에 볼게. 하나 루시오, 하나 루시오.
하나 부조화. 하나 개피.
하나 필.
루시우 부조화.
루시자.
치료 필요한 사람 없나?
뒤에 윈스턴 있는 것 같아.
윈스턴 부조화.
솔져 보고 있어요, 솔져 보고 있어요, 2층에. 솔져 내려갔어. 뒷길로. 솔져 개피, 솔져 필.
윈스턴 뒤에 재워놨어요.
솔져 컷, 솔져 짤. 라인 볼게요, 라인.
라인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잘했어.
왼쪽에 루시오, 왼쪽 방에 루시오.
루시우 부조화.
보고 있어. 자.
후끈 달아오르는
아무리 경지에 도달했습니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얘들 리스폰 꼬였어, 리스폰 꼬였어. 잡아요.
예.
자, 안쪽에 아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윈스턴이랑.
자리야 부조화.
이거 잡으면 게이드, 잡으면 게이드. 나이스. 계속 궁까지 뺐다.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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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아유, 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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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윈스턴 부조화.
잡아, 잡아, 잡아.
Go go go.
이렇게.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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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laughs> 우리 화물 아무 없는데.
어, 뭐야?
루시우 부조화.
전판에 수지군이 상대팀이었어요. 나 전판 지고 왔는데?
예, 아나.
나 지고 왔는데? 아, 그래요? 한번 봐야겠네. 어떻게 나왔는지.
늦게 알았어요. 그 하이라이트만 보고 우리가 아, 핵이네 이랬어.
나 핵 아닌데?
한번 들어갈게요.
하이라이트 한 번 보고
뒤에 라인부터, 라인부터. 오케이. 겐지 보고 있어요, 겐지. 뒤에 겐지. 겐지 오른쪽.
디바 부조화. 이 새끼 뭐야?
나도 이제 늙었고
이번 로우 빠졌고.
언제 나왔다.
또 하나 개피. 또 하나 짤.
아까?
아무 발로 걸어갈 것 같나?
솔저 왼쪽에. 라인 방벽 부탁드릴게요.
저 2층에서 궁 쓸게요.
왼쪽에 솔저.
2층에서.
라인 부조화.
솔저 보는 중, 솔저 보는 중. 솔저 개피.
2층 디바한테 걸렸어요.
디바니 궁점, 디바니 궁점, 디바니 궁점.
빠질게요.
라인 부조화.
목표를 포착해.
뒤에 디바 부조화.
목표 어디야, 목표 어디야.
목표를 포착.
목표 보고 있어, 목표 보는 중, 목표 보는 중. 목표 짤. 오른쪽, 오른쪽.
디바 알갱이, 디바 알갱이.
겐지부터, 겐지부터. 왼쪽 겐지, 왼쪽 겐지. 겐지 반피, 겐지 반피.
겐지 자 나오는 거 볼게요. 나이스.
1라 종료.
전번에 수지고님이 있었나?
네, 저 안 했어요.
점수 3대 0.
아, 저 방송 중이에요, 하여튼.
공수 변경.
이거 하세요.
유튜브에 지금 치면 나와요, 지금.
유튜브?
네. 핵소리만 세 번 듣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니, 저 뭐야, FPS 게임 금메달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래 보였나봐요, 혹시.
아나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제가 아나 할까요?
네. 아, 메르시구나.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인이.
탱커 하실래요? 아니, 아니요. 편하세요.
잠깐이나마 고요함을 즐겨야겠어요. 기다리는 지긋지긋.
오늘 핵소리만 세 번째 듣는데? 그럼 전판 지고 왔는데 나?
적의 공격까지 30초.
자리하다가 수비 때 솔저 만난 것 같은데? 아, 근데 나 겐지 하고 싶은데. 아씨. 내가 하이라이트로 보면 핵처럼 보이나봐.
전사의 가장 큰 무기는
저 금메달 있어요. 캐리어 엔진이 카운터 스트라이크라고 좀 오래되긴 했는데 옛날에 대회 입상해가지고 우승해가지고 금메달 있는 사람이. 네. 그리고 제 유튜브 보면은 카스 했던 영상 조금 있거든요.
2, 1.
좀 오래되긴 오래됐어요. 그 뒤로 카스 뭐야 총게임 안 하다가 아이온 BJ로 활동하다가 이제 오버워치 가가지고 하고 있어요.
A 거점을
디바 부조화.
1선부터.
선 부조화.
민자 딸
가줄게요.
라인 부조화.
다살인데 이거?
라인 필, 라인 필.
동시 처치.
라이스 라이스.
2층에 디바.
확인. 디바 필이요.
디바 부조화.
디바 필, 디바 필.
저는 1.5, 1.6 했어요.
왼쪽 윈스턴 들어왔다.
1.5, 1.6.
윈스턴 볼게요.
선 부조화.
다시 입구 볼게요.
1.5, 1.6.
입구에 라인 혼자.
디바 부조화.
아니, 방벽 없어요, 쟤네.
아무도 내게서 숨지.
왼쪽에 다 들어와야 돼.
왼쪽 온다.
왼쪽에 디바 들어왔어요.
디바 같이 봐줄게, 같이 봐줄게. 잡아요, 잡아요. 나이스.
윈스턴.
디바 부조화. 아, 디바란다. 윈스턴 부조화.
미스터 필. 아, 아깝다, 아깝다.
라인 부조화.
날아오르는
하나 갈까? 라인 봅시다.
라인도 딸인데. 라인도 딸인데.
아, 못 잡겠다.
라인 도망쳤어, 라인 도망쳤어, 돌진이.
어이 미친.
뭐야, 야타님, 뭐야.
야타님 왜 죽었어요?
갑자기 나가셨는데?
<laughs>
상대 호흡 빠졌다. 상대 호흡 빠졌다.
하나님 저한테 보내주세요. 저한테. 아이고.
목표를 포착했다.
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부터 봐요. 돼지 볼게요, 돼지 볼게요. 돼지 포커싱. 돼지 반피, 돼지 반피.
아,
돼지 필, 돼지 필, 돼지 필.
아무도 내게서
끝나기 전까지
아, 히바, 나이스.
나이스.
끝난 게 아니야.
저 윈스턴 있을 텐데. 빠졌나?
야, 우리 위도우님 겁나 잘한다.
루시우 부조화.
말없이.
입구에 라인이야.
마스터 이상 오면은 원챔 하시는 분들 잘하는 사람 겁나 많아.
그 라인 보는 중. 왼쪽 호그 조심. 왼쪽 길 호그.
윈스턴 부조화.
왼쪽 호그 조심.
오케이.
나이스. 우리 디바 자요, 우리 디바 자요. 정면 라인, 정면 라인.
윈스턴 뛰려고 해요. 조심.
라인 궁 조심, 라인 궁 조심, 라인 궁 조심.
내가 저기라.
하나 볼게요. 내가 하나 볼게요.
오, 왜 내가 왜 누워?
하나 보고 있어요, 하나 보고 있어요.
라인 부조화. 아,
이제 방 안에 두 명이 있었어.
아, 나 또 잤다.
아이고, 밀렸다. <laughs> 자리야님 거기서 뭐해요? <laughs>
끝나기 전까지 끝난 게 아니야.
맞달 주시네. 이거 비벼질 것 같은데?
비빌까요? 갈까요? 갑니다, 갑니다.
비빌 수 있어요, 비밀.
호.
거점이 공격받고 있다. 목표를 포착.
된다, 된다. 이거 비벼졌어.
로드호그 부조화.
라인 볼게요.
로드호그 개피.
하나 보는 중, 하나 보는 중. 하나 보는 중, 하나 개피.
라인 딸피.
라인 개딸피.
루시 보는 중, 루시 보는 중. 오케이. 돼지 볼게요. 돼지 보는 중. 돼지 보는 중.
엔지 필.
윈스턴 딸피.
엔지 짤. 아, 겐지 필.
돼지 잡아, 잡아.
나이스.
힐 한 번만, 디바.
이거 전진 수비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야타니. 야타니, 좋아 한 번만. 2층에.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좋았다.
왜요?
최종 점수 3대 0.
아, 나 맨날 솔저만 하는 것 같아. 겐지 하고 싶은데.
승리. 최고의 플레이.
보자 한번 나도. 나도 보니까 뭔가 좀 이상하다. 에임 털리는 게 나도 보니까. <laughs> 화장실 그만 갔다 올게요. 30초만요.